광적인 속삭임, 가해자 가족의 끔찍한 비밀. 어떤 날은 기분이 무척 좋습니다. 그럴 때는 작은 일에도 웃음이 나고 사람들의 말소리조차 귀엽게 들릴 때가 있죠. 이상하게도 그런 날 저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들은 저를 시마다 쫓아다니며 참으로 독특한 방식으로 저의 기분을 망칩니다. 예를 들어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제게 속삭이더군요. 일상 대화에 끼워 넣어 마치 우연히 말하는 것처럼 오늘은 너가 꺼져야 할 때야 같은 기괴한 멘트를 던지며 말이죠. 이들은 제가 무언가 특별하다고 믿고 싶게 만드는 동시에 실제로는 그 기괴함 덕분에 저 자신을 더욱 단단하게 다지고 있습니다. 가끔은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들이 소음에 섞어 말하는 소음 신호가 들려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소음과 함께 빨리 집으로 돌아가라 는 속삭임이 어찌나 기이한지 그들의 지속적인 존재감이 얼마나 초라한지를 느끼게 해줍니다. 어떻게 이런 발상들이 가능한지, 도대체 그들의 머릿속은 어떤 세상이 돌아가는지 궁금해질 정도입니다. 경험이 있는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그들의 저 멀리서 외치는 듯한 비겁한 모습에서 느껴지는 뻔뻔함과 함께 우스꽝스러움이란. 또한 지나가는 오토바이 배달부가 저를 파악한 듯이 툭 던져놓고 도망가버리는 모습을 보면 마치 그들에게는 목표가 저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너의 그 무기력한 모습 모두가 지켜보고 있어 라는 메시지를 남기고 사라지는 그들의 모습은 마치 분장한 광대들이 악몽에서 튀어나와 농담을 던지고 돌아서는 것과도 같습니다. 정말로 이들은 그렇게 아쉬운가? 제가 그렇게 썩 매력적인 존재인가? 그들의 발언이 저에게 전혀 영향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며 그 반응의 저변에는 그들 스스로의 비참함이 덮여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끝없이 이어지는 집착이 이런 코미디 같은 상황을 만들어갑니다. 상상해보세요. 택배기사가 저희 집 앞에 서서 부끄러운지 모르게 속삭이는 것까지. 그들의 관심이 저에게 쏠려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귀엽고 동시에 우스꽝스러운 일인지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